문제는 xfx가 1로 갈 때 이것들이 존재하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기역부터 보겠습니다. Fx 곱하기 gx가 되겠죠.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fx gx 우리가 저것을 xfx라고 해주고 아래다 x를 나눠주고 그 다음에 gx 이렇게 하면 똑같은 게 되겠죠. xx 날라가면서 xfx는 이제 1이 되고요. 남는 것은 그럼 이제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gx만 남게 되는데 현재 gx가 sin x가 되는 거니까 x분의 sin x가 되어서 1 되겠죠. 기역은 현재 가능합니다. 맞죠? 니은을 보겠습니다. 니은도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하게 되면 x분의 똑같이 xfx 곱하기 gx가 되는 거니까요. 그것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gx만 남게 되는 것이죠. 그럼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코사인 x가 되는데 이것은 0분의 1 이런 모양이 되는 것이죠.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죠. 무한대가 되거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것은 안 되는 거죠. 이건 안 됩니다. 디귿도 똑같은 방법을 하게 되면 디귿도 이제 남는 것은 또 우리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gx만 남게 되는데 이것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 1 더하기 x가 돼서 이것도 우리가 1 되는 것이죠. 그래서 디귿은 또 존재합니다. 정답은 기역과 디귿 3번 될 수 있겠습니다.